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방송작가유니온 지부장 김한별이라고 합니다. 먼저 너무 축하드려요. 출범 너무 축하드리고, 같은 그런 방송 연예업계에 있는 사람으로서 사실 그렇게 노동조합이 만들어지고 뭔가 바꿔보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점차 점차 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정말 반갑고 너무 든든합니다. 그리고 사실 저는 그 노동조합이라는 것이 사실은 그 직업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그렇지 않으면 그냥 떠나면 그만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운 자리에 꿋꿋이 남아서 뭔가를 정말 바꿔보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모인 곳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면에서 정말 진심으로 고생이 많으셨고 정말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아마 같은 어시분들끼리 그런 얘기도 되게 많이 하셨을 거예요. 여기는 진짜 노답이다. 절대 안 바뀐다. 탈출이 답이다. 저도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뭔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같이 뭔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정말 조금씩 조금씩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이제 앞으로 하나하나 새롭게 만들어가는 것이고, 가끔은 지치실 수도 있지만 그 과정에서 지금 같이 옆에 계신 조합원분들 믿고 같이 조금씩 하다 보면 잘 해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 과정에서 저희 방송작가 유니온도 패션어시 유니온 곁에 든든한 동지로 함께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